보면 얘는 20이 더 큰 거고 얘는 약 50 정도, 얘는 약 80 정도, 얘는 뒤에 0을 붙여주면, 왜 0을 붙여주냐면 지금 분모들이 거의 다 200대이기 때문에 얘도 200대로 맞춰주기 위해서 붙여준 120이 더 커요. 이렇게만 봐도 지금 순서가 보이는데 20, 50, 80, 120인데 이게 분모가 달라도 비교할 수 있는 게 지금 앞자리는 다 같잖아요. 이게 20에서 50이 되려면 최소 곱하기 2 이상을 해줘야 되는데 2.5를 해줘야 되는데 얘가 분모에도 2.5를 곱해주게 되면은 분자의 값은 같아진데 분모가 얘가 훨씬 크기 때문에 값은 이렇게 되고, 50에서 80을 가려고 해도 곱하기 1.6 정도를 해줘야 되는데 분모가 지금 1.6을 하게 되면 이거 훨씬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이것도 80에서 120을 가려면 적어도 2분의 3을 곱해줘야 되는데 이러면은 분모가 훨씬 커지기 때문에 비교할 것도 없이 증가량 하나 가지고도 순서를 볼 수 있어요. 순서를 쓰면 이렇게 분모의 크기가 그 앞자리가 비슷하고 뒤만 다른 경우는 이런 식으로 비교해줘도 금방 비교할 수 있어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수가 다 다르잖아요. 근데 보시면 얘는 1을 넘어요. 근데 얘는 거의 1인데 1은 안 돼요. 얘는 1을 훨씬 넘죠. 얘네 두 개는 1을 훨씬 넘기 때문에 그러면 가장 작은 수는 224분의 220이고, 그 다음에 이제 얘네를 비교하는데 얘는 301을 빼주면 1이 지금 다 넘는 상황이니까 311분의 329를 비교하는 것보다 311분의 18을 비교해서 얘를 31분의 2로 바꿔서 계산하는 게 훨씬 빠름으로 1을 빼서 계산하는 거예요. 얘는 160분의 40, 얘는 246분의 40이 좀 안 되긴 한데 그냥 40이라고 보고, 약분해보면 164분의 분자도 가장 작고 분모도 가장 크기 때문에 제일 작은 수예요. 1하고 뒤에 수가 제일 작기 때문에 329분의 311이 그 다음. 이거 두 개를 비교하면 지금 분자는 같은데 분모가 다르기 때문에 얘가 더 커요. 그래서 이렇게 됩니다. 그거 아니고 이거 두 개를 비교할 때는 얘도 지금 40이 커졌고 얘도 거의 40이 커졌잖아요. 근데 분모의 크기를 비교해보면 지금 160에 40에 대한 비율이 246에 40에 대한 비율보다 높기 때문에 얘가 더 크게 증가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이것도 보시면 여기를 경계로 얘는 1이 넘고 얘네는 1을 넘지 않아요. 그러면 일단 얘네가 더 작은 수인데 보면 얘는 거의 1에 가까워요. 근데 얘는 상대적으로 거리가 좀 있죠? 그걸 어떻게 하냐면 이거는 7만 더 있으면은 1이 되고 얘는 41이 더 있어야 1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 얘를 비교해주면 얘는 1보다 5가 넘어요. 그리고 얘는 27이 넘는데 이 비율을 27분의 200, 120분의 5를 비교해보면 당연히 얘가 크기 때문에, 왜 크냐고 하면은 27이랑 이 분자를 똑같이 맞춰주려면 곱하기 5를 해야 되는데 이런 분모가 훨씬 커지기 때문에 얘가 더 큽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 제일 먼저 숫자를 보면 1과 비교해보는 게 가장 쉬워요. 만약에 수가 다 2를 넘는다면 2랑 비교해도 되겠지만 얘가 1이에요 지금. 나머지는 다 1이 안 되죠? 그러면 얘가 가장 큰 수고 이제 나머지 3개를 비교해야 되는데 얘는 분모는 비슷한데 분자가 얘가 훨씬 크기 때문에 이렇게 되고, 이거 두 개를 비교하면 얘는 이렇게 곱하고 이렇게 곱하면 얘는 마이너스 710, 얘는 9,000 얼마를 넘기니까 얘가 더 크게 되겠네요. 마이너스가 붙어있으니까. 그러므로 지금 이렇게 되니까 그다음 이거 두 개를 비교하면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마이너스 990, 얘를 대충 20으로 봐주면 마이너스 1400 정도가 되니까 이렇게 부호가 바뀌고 이 순서가 됩니다. 다음 5번은 1이 넘는 수는 없는데 보면 얘는 1에 가까워요. 얼마 차이가 안 나기 때문이죠. 24만 있으면 1이 될 수 있어요. 한눈에 비교가 안 되니까 얘네를 그럼 비슷하게 여기 3을 곱해서 이렇게 만들어주면 얘가 분모는 가장 크고 분자는 가장 작기 때문에 가장 작은 수가 돼서, 그 다음에 이제 얘네 두 개를 비교하면, 아니면 그냥 단순하게 얘가 480이니까 87에 56, 뭐 앞에 것만 계산해도 얘가 더 큰 걸 알 수 있어서 마이너스 붙으면 반대 부호로 계산해도 되고요. 다 지금 가분수예요. 그러면 이제 여기서 혹시 2가 넘는 게 있나 보시면 얘를 곱하기 2 하면 되면 276인데 얘가 2를 넘잖아요. 나머지는 2를 안 넘어요. 다 1점대란 말이에요. 그러면 얘를 제일 먼저 이제 나머지를 비교해야 되는데 나머지 수가 더 크니까 1을 빼서 비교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이거 두 개는 확실히 비교가 되죠. 왜냐면 분자는 1밖에 차이 안 나는데 지금 분모가 많이 차이 나므로 얘가 당연히 더 큰 수. 이제 얘랑 얘를 비교해보면 지금 분모가 완전 다르니까 여기다 곱하기 5를 해주면 비슷해질 것 같아요. 그러면 이렇게 되는데 지금 그럼 분모는 비슷한데 분자 크기가 얘가 훨씬 크죠. 이렇게 돼요. 그러면은 얘는 제일 작은 게 확실한데 이 두 개를 비교해줘야 되잖아요. 일단 이거를 얘가 제일 작은 수니까 얘를 적어주고 이제 지금 얘는 15 차이가 나는데 얘는 거의 70 정도가 차이 나는데요. 증가율로 비교해줘도 얘는 거의 반이니까 얘가 훨씬 커서 얘가 더 큰 수가 되겠죠. 왜냐면 분모가 더 많이 증가했다는 건 전체적으로 수가 작아졌다는 뜻이기 때문에. 다음 2번 같은 경우는 얘네도 보면 지금 다 1이 넘는데 얘가 2가 넘고 얘도 2가 넘고 얘도 2가 넘는데 얘만 2가 안 넘어요. 그럼 얘가 가장 작은 수. 그 다음에 자, 지금 다 2가 넘으니까 2를 빼주면 뭐 대충 이 정도가 될 것 같은데 이렇게까지 정확하게 계산 안 하셔도 되고 대충만 계산하셔도 돼요. 그러면 딱 봐도 얘는 지금 0.5가 넘는 수잖아요. 얘는 2.5가 넘고 나머지는 2.5가 안 넘어요. 그러면 얘가 제일 가장 큰 수. 그렇게 하나 지우고 그럼 이제 이거 두 개만 비교하면 되는데 33분의 105와 160분의 18이 있는데 얘는 거의 3분의 1인데 얘는 8분의 1 정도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값이 당연히 크므로 그 다음은 얘, 그 다음은 얘 순서가 되겠어요. 그리고 이제 3분 같은 경우를 보면 또 1과 비교해요. 이번에 1이 다 안 넘어요. 그럼 1에서 가장 가까운 수를 찾아야 되는데 분모가 다 200대로 비슷하니까 이 차이를 보시면 얘 아니면 얘가 가장 작은 수인데 비교를 해보면 290에서 40이 모자라는 거랑 221에서 45가 모자라는 거랑 비교를 해보면 얘가 더 크단 말이에요. 아, 얘가 더 작은 수가 된단 말이에요. 마이너스를 떼면 더 크지만, 왜냐면 분모는 작고 분자는 크기 때문에 그러므로 얘가 가장 1에 가까운 수가 되고 그 다음은 얘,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 수와 이걸 비교하면 얘는 지금 분자부터 비슷해요. 그럼 분모만 비교하면 되므로 그러면 얘가 더 분모가 크기 때문에 이 값이 더 크게 돼서 이렇게 적어주면 끝. 4번은 지금 1이 다 넘기 때문에 2가 넘는 수가 있나를 비교해줘요. 근데 얘를 보시면 2가 넘기 때문에 얘 혼자 2가 넘거든요. 그래서 가장 큰 수고 얘를 보면 2에 거의 가까워요. 조금 모자라서 안 됐기 때문에 그 다음은 얘가 돼요. 왜냐하면 나머지는 2가 되려면 택도 없거든요. 그럼 얘네 두 개는 1을 빼서 비교해줄게요. 얘는 1을 빼면 59분의 40이랑 31분의 25를 비교하게 되면은 이게 당연히 더 크게 되죠. 얘는 60분의 40으로 보면 3분의 2보다도 작은데 얘 3분의 2랑 이걸 비교하면 얘가 훨씬 크기 때문에 이 값이 당연히 크게 됩니다. 얘는 3분의 2보다 조금 큰 수니까요. 이렇게 얘는 1을 다 안 넘기 때문에 1을 다 안 넘는데 1에 가까운 수도 없어요. 그나마 그럼 이제 0.5와 비교해줄게요. 0.5와 비교해주면 얘를 반을 해주면 230. 지금 0.5는 다 넘는데 이제 0.5보다 얼마나 더 큰지를 지금 이 두 개는 0.5보다 조금 넘고 얘네는 많이 넘거든요. 그 비율을 비교해보면 그러면 0.5를 다 빼볼게요. 그러면 얘는 이거 두 개를 비교하면 얘가 당연히 크고 얘는 가장 작아요. 왜냐하면 분모는 가장 큰데 분자는 가장 작기 때문에 얘를 제일 먼저 적어주고, 그러면 얘랑 얘를 비교해봐야겠죠? 이거 두 개를 비교해보면 이거 두 개를 먼저 비교 안 한 이유는 지금 분자가 비슷한데 분모가 두 배 가까이 차이 나기 때문에 당연히 얘가 커서 이거랑 이거랑 비교를 할게요. 그러면 세 번째 수는 얘가 되겠죠? 이렇게 적어주고 이거 두 개를 비교해보면 두 가지로 방법을 비교할 수 있는데, 이게 지금 분모가 그냥 8 이렇게 곱해도 이거는 계산하지 않아도 얘가 당연히 더 크기 때문에 이렇게 해도 되고, 이게 왜 당연히 더 커? 라고 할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거를 8, 4, 320이고 3, 6, 18, 3, 4, 12, 뭐 차이도 안 나게 이만큼이 얘가 더 크기 때문에 분모는 많이 증가하고 분자는 적게 증가한 얘보단 얘가 더 크게 되겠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큰 수는 이거고 그 다음은 이 수가 된다 로 볼 수 있어요. 그게 아니면 사실 이거는 곱하기 2를 해도 바로 비교되는데 628이랑 912, 922랑 864분의 542 하면은 얘도 80 정도 증가, 얘도 80 정도 증가인데 당연히 작은 수에 비해 80이 더 큰 비율을 차지하므로 얘가 더 커요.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첫 번째는 수를 쭉 보고 공통점을 찾는 거예요. 공통점이라 하면 1보다 큰가, 작은가, 뭐 2보다 큰가, 작은가, 분모가 비슷한가. 이건 뭐 0.5가 될 수도 있고, 쉽게 소거할 수 있는 것 먼저 지움. 이 말은 딱 봤을 때 4개 중에 보통 하나가 가장 크거나 가장 작은 건 눈에 보여요. 얘네 먼저 비교해서 없애버리고 내가 더 편하게 비교할 수 있는 수를 두 개 먼저 비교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제가 보면은 하나 지우고 뭐 이렇게 먼저 비교한다던가 이렇게 먼저 비교한다던가 이런 식으로 하는 게, 먼저 비교할 수 있는 거를 비교해보고 그리고 그 중에 뭐 작은 수와 큰 수와 이렇게 비교를 해보면은 바로 이제 상관관계가 보여서 계산을 덜 해야 되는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좋습니다.